자, 5월 월말평가 22번 보자. 22번에서는 삼각형 ABC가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한다. 가조건에서는 sin A 대 sin B 대 sin C가 2 대 3 대 3을 만족하는 거고, 나에서는 삼각형 ABC의 넓이가 8 루트 2하고 나온 상태에서 삼각형의 둘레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네. 한번 해보자. 어디 보자. sin A 대 sin B 대 sin C가 2 대 3 대 3 하고 나왔어. 그랬을 때 넓이가 8루트 2 나왔어. 자, 그러면은 삼각형에서 sin의 B는 뭐의 B랑 같아? 길이 B랑 같아. 그치? 길이 B랑 같아. 자, 그러니까 A라는 길이를 뭐라고 둘 수 있어? 2K, B는 3K, C도 3K 하고 둘 수 있겠네. 맞지? 자, 삼각형 그려가지고 풀어줘도 되는데, 그치? 잘 안 떠오르면은 우리는 전부 다 길이가 정수 모양으로 생겼어. 그치? 그러면 넓이 찾는 거 쉽잖아. 뭐 이용하면 돼? 헤론의 공식 이용하면 돼. 맞아? 헤론의 공식. 자, 헤론의 공식 이용해가지고 넓이 한번 찾아봅시다. 혹시 까먹은 사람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적어주면은, 자, ABC 세 변의 길이를 알고 있을 때 넓이 찾으려면 우리는 x가 필요해. x는 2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로 할 거고, 그때 넓이는 루트에 x 곱하기 x-a 곱하기 x-b 곱하기 x-c로 구할 수 있다고. 이게 헤론의 공식. 자, 요거 이용해서 넓이를 한번 찾아보면은 x는 2분의 2k 더하기 3k 더하기 3k라서 4k하고 나와서, 자, 우리가 찾고 싶은 넓이 s는 루트에 x 곱하기 4k 곱하기 4k 빼기 a 할 거야. 2k 곱하기 4k 빼기 요 녀석 할 거야. k 곱하기 k 하면 되겠다. 자, 그래서 k는 4제곱이니까 k제곱 밖으로 빠져나오고 4도 밖으로 빠져나와서 2k 제곱 루트 2 모양으로 나올 거라고. 그게 뭐가 나왔대? 8 루트 2하고 나왔대. 약분 약분해버리니까 k제곱이 4라서 k는 2 나오는구나. 자, 그래서 세 변의 길이가 4, 6, 6하고 나오네 하고 찾아줄 거라고. 그치? 자, 그래서 둘레 길이 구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23번으로 가자. 등차 수열에서 연속된 n개의 항에 대해서 처음 두 개의 항의 합이 12, 마지막 두 개의 항의 합이 38, 모든 항의 합이 150, 이때 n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네.
자, A1, A2, A3 똥똥똥똥똥 해서 A의 n-2, A의 n-1, A의 n까지 n개의 항이 있는 등차 수열에 대해서 처음 두 개의 항의 합이 12 나왔어. 자, 그러니까 A1 더하기 A2가 12하고 나오고, 자, 마지막 두 개의 항의 합이 38 나왔어. A의 n-2 더하기 A의 n이 2? n-1 더하기 A의 n이 38하고 나왔어. 자, 그랬을 때 모든 항의 합 SN이 150 하고 나왔답니다. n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네. 자, 잘 봐. 순식간에 풀려. 순식간에 풀려. 등차 수열은 우리 등차 수열의 합 따져줄 때 A1, A2, A3 쭉 해서 AN까지 가우스가 어떻게 계산했다고? 거꾸로 썼다고? 거꾸로 쓰면 어떤 일이 벌어져서? 이렇게 더한 값이나 이렇게 더한 값이나 항상 같은 값이 나왔지. 맞지? 항상 같은 값이 나오는 거야. 맞아? 자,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해버리면은 A1 더하기 A2 더하기 A의 n-1 더하기 A의 n이 40, 50하고 나오는데 이렇게 두 개 더한 값이나 이렇게 두 개 더한 값이나 어떻다고? 같을 거라고. 맞아요? 그지? 그래서 이 부분을 두 배 A1 더하기 AN 할 수 있어. 그래서 A1 더하기 AN이 뭐 나와? 25하고 나와. 그치? 그치? 자, 그 다음에 등차수열의 합으로 들어갈 거야. 자, 등차수열의 합 공식 뭐지? 2분의 n에 이 안에 뭐가 써져? 2a 플러스 n-1 d 써져. 혹은 또 뭐가 써져? 첫째 항 더하기 끝항이 써질 거라고. 맞아. 오케이. 자, 그래서 A1 더하기 AN을 여기서 구해놨네. 그제? 그거 계산한 게 지금 150 하고 나왔어. 자, 그래서 얘가 25니까 2분의 n 곱하기 25가 150 하고 나와서 n이 25분의 300. 그치? 몇으로 약분 될까? 5로 약분하면 5, 60, 12 하고 된다. 됐습니까?
10도 딱 지웠네.
잘했다. 뭔가
12까지 나왔는데.
으이. 12 적지 그랬어.
아니야, 너무 아닌 것 같아.
너무 아닌 것 같았어? 자, 이런 식으로 풀어보면 되고. 자, 24번 갈 거야. 24번. 24번 여기서 다 풀 수 있을까? 못 풀 것 같아. 옆으로 가자.
자, 24번으로 가면 원의 길이를 알려줬네. 세 변의 길이를 알려준 삼각형이 있어. 2cm, 3cm, 4cm 그래놓고 요 각의 각의 이등분선을 그어줬어. 그래놓고 나서 원이랑 만나는 점을 D라고 했을 때, 자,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랬을 때 넓이 한번 구해보자. 자, 그럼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뭐가 필요해? 뭐 세 변의 길이라든지 두 변과 사이에 끼인 각이라든지 뭐 그런 조건들이 필요하지. 맞지? 오케이. 자, 그런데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뭘 알 수 있어? 세 변의 길이를 알려줬으니까 우리는 여기 각도에 대한 코사인 값을 알 수 있어. 이 각도에 대한 코사인 값을 알 수 있다는 얘기는 얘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기 때문에 이 각도에 대한 코사인 값을 알 수 있다는 얘기야. 맞아? 그럼 이 각도의 코사인 값을 알고 있으면 이 각도의 사인 값도 알고 있으니까. 그지? 자, 이 각도에 대한 정보를 알았어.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길이만 찾으면 돼? 이 양옆에 있는 두 변의 길이만 알면 돼. 맞아? 그럼 양옆에 두 변의 길이도 특별한 성질이 있네. 자, 어떤 성질이 있는지 살펴보니까 중학교 3학년 때 뭐 배웠어? 원주각 배웠어. 그지? 자, 그래서 요 녀석을 호의 길이로 하는 원주각이면 같은 원주각 길이는 각도가 똑같잖아. 그치? 그래서 이 각이 이 각이랑 똑같아질 거고 요 각이 요 각이랑 똑같아질 거야. 그러니까 무슨 삼각형 나왔어? 이등변 삼각형 나왔네. 맞아. 이등변 삼각형 나왔으니까 여기 길이를 x, 여기 길이를 x라고 해버릴 수 있겠다. 이제 x값만 찾으면 돼. x값은 어떻게 찾으면 돼? 이 각도에 대한 코사인 값 알 수 있다 그랬잖아. 그래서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찾으면 되겠지. 맞아요? 됐지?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필요한 건 코사인 A가 필요해. 맞아. 자, 그래서 코사인 A를 찾아볼 거야. 코사인 A는 2 곱하기 2 곱하기 3분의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 해가지고 어디 보자. 2 곱하기 2 곱하기 3분의 4 더하기 9 빼기 16이니까 몇이요? 약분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 13 마이너스 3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1 나오네. 그치? 자, 그럼 코사인 D는 얼마가 나올 거야? 코사인 D는. 자, D랑 A랑 더하면 몇 도? 180도. 그치? 그래서 코사인 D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로 구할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A가 나와버려. 그치? 자, 그래서 4분의 2라고 나오겠네. 뜻입니까? 자, 이제 우리는 뭘 찾고 싶어? X라는 길이를 찾고 싶어. X라는 길이 찾고 싶은 거니까 이제 우리는 요거 가지고 코사인 법칙 사용할 거야. 삼각형 BCD에서 코사인 법칙 쓰면 어디 보자. 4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코사인 d. 코사인 d가 4분의 1이었으니까 적당히 정리해주면은 2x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그게 16 나왔어. 그래서 2분의 3x제곱. 자, 그래서 넘겨주니까 x제곱이 3분의 32하고 나온다. 굳이 x값 안 구할게. x제곱 일단 구해놓고. 자, 또 우리는 넓이 찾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 sin d가 필요해. sin d는 어떻게 찾아주면 돼? 루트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d 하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4분의 루트 15 하고 나올 거야. 오케이. 따라서 우리가 찾고 싶은 넓이 삼각형 BCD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sin d니까 2분의 1 곱하기 x제곱에 x제곱 구해놨잖아. 3분의 32에 4분의 루트 15 해서 8 약분하니까 3분의 4 루트 15 하고 나올 거라고. 알겠어요? 이런 식으로 해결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냐고? 조금 어려운 문제야. 자, 그 다음 보자. 25번으로 갈 거야. 25번. 자, 25번은 모든 항이 0이 아닌 공차가 음수인 등차 수열 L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SN이라고 하고 수열 SN의 각 항을 큰 수부터 차례로 나열한 수열을 MN이라고 하자. 이 녀석이라고 할 때 이 녀석의 최소값이 21일 때 A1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네. 한번 해보자. 25번. 모든 항이 0이 아니야. AN은 0이 아니고 공차가 음수야. D는 음수짜리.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한다. SN을 각 항부터 큰 수부터 차례로 나열한 수열. 자, 이런 식으로 재배열해주는 수열이 있어. 그렇지? 좀 어려운 문제로 들어옵니다. 재배열해주는 수열. 그래서 조금 난이도가 높아. 난이도가 높아. 제대로 풀려면은. 자, 그래서 이 녀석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공차가 음수니까 만약에 첫째 항이 음수였어. 그럼 계속 줄어드는 형태가 나오겠지. 그지? 그럼 수열의 합을 구하면은 계속 음수를 더하는 거니까 최대값 나오겠어? 아니야. 음수를 더하면 더할수록 계속 작은 값 나올 거잖아. 맞아. 자, 그러니까 첫째 항이 음수면은 절대로 최대값 나오지 않을 거라고. 그럼 최대값이 나오기 위해서는 우리는 첫째 항이 뭐여야 돼? 양수여야 돼. 맞지? 그럼 첫째 항이 양수라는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는 어디까지 더해야 최대값이 나온다고? 양수일 때까지만 더해야 최대값이 나온다고. 맞아? 자, 그래서 K번째 항이 양수라고 생각할 거야. 그래서 x가 k일 때, n이 k일 때 항을 ak, 그때가 양수고 그 전항은 좀 더 커져 있겠지. a의 k-1. 그 다음 항은 뭐 할 거야? 0보다 작아질 거야. a의 k 플러스 1 해가지고. 맞아. 그제? 자, 그러니까 수열의 합은 여기까지 더하면은 점점 점점 증가하다가 여기서부터는 점점 감소하겠다는 얘기야. 그제? 왜 수열의 합 SN이라는 것 자체가 n에 대한 몇 차식으로 나와서? 2차식으로 나와서 2차 함수 모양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라서. 그제? 점점 점점 수열의 합이 증가하다가 어느 순간 감소하기 시작할 거라고. 맞지? 수열의 합이 점점 증가하다가 감소하기 시작할 거야. 자, 그래서 양수일 때까지 더한 게 최대가 될 거야. 자, 그러니까 우리가 찾고 싶은 M1은 뭐가 돼? S의 K가 돼. K번째 항까지 더한 거, 양수일 때까지 더한 거. 그치? 자, M2는 뭐가 되겠어? 그 다음으로 큰 게 되겠어. 그 다음으로 큰 거는 여기까지 더한 게 클까? 여기까지 더한 게 클까? 알아, 몰라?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모르는 상태니까 우리는 케이스를 나눠줘야지. M1이 SK라는 건 확실하니까. 그치? 자, 첫 번째. M2가 S의 K-1이고 M3이 S의 K 플러스 1인 경우. 그치? 자, 이때 제일 최대값 나왔으면 그 바로 옆에서 그 다음 큰 게 나올 거 아니야. 맞아? 자, 그러니까 그 바로 옆에 있는 녀석들이 M2, M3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약간 이해돼요? 그치? 되지? 자, 그래서 요 경우 한번 체크해 볼 거야. 요 경우 한번 체크해 볼 거야. 자, 그럼 문제에서 뭘 했냐면은 M1-M2가 2하고 나왔고 M2-M3이 2라고 나왔대. 자, 그럼 M1에서 M2 뺄 거야. 즉 뭐 어디서 어디 뺀 거야? SK에서 S에 M2니까 K-1을 빼준 거야. 그치? SK에서 SK-1 빼면 몇 나오지? AK 나오네. AK가 그래서 2 나올 거라고. 맞아요. 자, M2에서 M3 빼줄 거야. 그러면은 S의 K-1에서 S의 K 플러스 1 뺄 거야. 자, 그럼 S의 K-1은 뭐고? 뭐지?
A1부터 시작해서 A의 K-1까지 더한 거고 S의 K 플러스 1은 A1부터 시작해서 물론 A의 K-1도 있지만 A의 K도 더해줄 거고 A의 K 플러스 1까지 더해준 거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서 여기 뺐으니까 이만큼이 없어져서 얘들만 남겠네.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AK 마이너스 A의 K 플러스 1 될 거라고. 맞아. 그게 몇 나왔어? 1하고 나왔다. 맞아. 자, 그러니까 얘가 2라서 넘겨주면은 마이너스 A의 K 플러스 1이 뭐 나와? 3 나와. 그치? 자, 그러니까 A의 K 플러스 1이 몇 나오겠어? 마이너스 3하고 나올 거야. 되지요? 자, A의 K 플러스 1이 마이너스 3 나왔어. A의 K가 2 나오고 A의 K 플러스 1이 마이너스 3 나왔으니까 공차가 몇 짜리? 공차가 마이너스 5짜리 하고 나왔어. 됐지? 공차 마이너스 5짜리 하고 나왔다. 자, 그랬을 때 SN이 0보다 작다를 만족하는 n의 최대값이, 최소값이 21 하고 나왔대. 자, 한번 해보자. 어디 보자. 그러면은 SN 한번 구해볼 거야. 2분의 잠깐만. n의 최소값이 21. SN이 0보다 작다를 만족하는 n의 최소가 21이니까. 자, 무슨 얘기야? S의 20은 0보다 클 거고 S의 21은 0보다 작다는 얘기지. 맞지? 오케이. 그래서 S의 20을 구해볼 겁니다. S의 20이라는 거는 2분의 20 곱하기 A 몰라. 첫째 항 모르니까 2A 플러스 n-1 할 거야. 19 곱하기 B 할 거야. 마이너스 5. 그 녀석은 양수 나와야 돼. 그치? 자, 그래서 슥슥 뭐 0보다 크다니까 없어져 버리고 0으로 나눠져 버리고 속에 있는 거 정리하면은 2A 마이너스 몇이? 95가 0보다 커야 돼. 자, 그래서 2A가 뭐보다 커져? 95보다 커져서 A는 2분의 95보다 커져야 되겠구나 하고 찾아줄 거고. 맞아. 자, S의 21 한번 구해볼 거야. S의 21 구해보면은 2분의 21 곱하기 2A 플러스 20 곱하기 마이너스 5 한 건 0보다 작아져야 돼. 크다. 얘는 크거나 같다 해도 되겠다. 등호 쓸게.
자, 그래서 0 나눠줘 버리면 넘어가니까 2a가 뭐보다 작아져야 되겠어? 100보다 작아져야 되겠어. 그래서 a는 뭐보다 작아? 50보다 작겠네. 되시오? 오케이. 자, 그래서 a는 2분의 95부터 50 사이 숫자야 돼. 맞지? 2분의 95부터 50 사이 숫자야 돼. 자, 그런데 공차가 정수인 상태에서 각 항이 지금 전부 다 정수 나왔어. 그러니까 첫째 항도 몇이어야 돼? 정수여야 돼. 그치? 그럼 2분의 95는 대충 몇 정도 되는 거니까? 47점 얼마 얼마 되는 거니까. 그치? 자, A가 될 수 있는 값이 뭐 있어? 48이랑 49 있다. 맞아. 자, 그럼 A가 48일 때는 자, AN이 48 마이너스 플러스에 n-1 곱하기 마이너스 5짜리니까 53 마이너스 5n하고 나왔어. 그지? 자, 그러면 요 녀석이 2가 나오는 K가 2가 나오잖아. 그지? 자, 2가 나오는 자연수 n값 찾을 수 있겠냐고. 찾을 수 있어? 넘기고 넘기니까 5n이 51 나와서 n이 자연수 안 나온다. 맞지? 자연수 안 나와. 자, 그래서 두 번째 a가 49일 때는 an이 49 더하기 n-1 곱하기 마이너스 5 해서 54 마이너스 5n 하는데 얘가 2 나오는 n값 마찬가지로 찾을 수 있어? 찾을 수 없네. 그치? 오케이. 자, 그래서 1번은 헛짓거리 했다. 그치? 1번 헛짓거리 했어. 자, 그래서 2번으로 넘어갈 겁니다. 라는 문제네. 그치? 자, 2번. 자, 2번에서는 마찬가지로 이제 뭐 할 거야? M2가 S의 K 플러스 1, M3이 S의 K 마이너스 1일 때를 할 거야. 그치? 자, 그래 놨더니 M1 빼기 M2가 2라는 거에서 S의 K 빼기 S의 K 플러스 2라는 게 2하고 나온 거고, 그치? 자, 또 M2 빼기 M3은 1하고 나온 거에서 S의 K 플러스 1 빼기 S의 K 플러스가 아니고 K 마이너스 1이 1 하고 나왔어. 그럼 첫 번째 거에서는 A의 K가 아니지. 마이너스 A의 K 플러스 1이 2 하고 나와서 A의 K 플러스 1이 마이너스 2 하고 나오고. 맞아. 자, 이 녀석은 뭐 한 거야? K 플러스 1까지 더한 거에서 K 마이너스 1까지 더한 건 뺀 거니까 A의 K 플러스 1 더하기 A의 K가 1 나온 거라서 AK가 3 나와야 되겠네. 그렇지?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공차 B는 얼마? 마이너스 5가 나올 거고. 그치? 자, 앞에서 했던 것처럼 이제 또 S의 n이 0보다 작은 n의 최소가 21이다. 이용해가지고 S의 20은 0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S의 21은 0보다 작다 이용해서 풀 거야. 그치? 자, 그러면은 공차만 사용된 거니까 앞에 거랑 똑같이 나올 것 같아. 그치? 자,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앞에 것처럼 열심히 풀어주면은 첫째 항이 똑같이 2분의 95부터 50 사이 숫자가 돼서 A가 될 수 있는 값이 48이랑 49 똑같이 나올 거라고. 그치? 자, 그럼 첫 번째 A가 48인 경우에는 AN이 48 플러스 n-1 곱하기 마이너스 5에서 53 빼기 5n. 자, 이 녀석이 K번째가 항이 3 나와야 되는 거니까 3이 나오는 자연수 n값 찾을 수 있겠냐고. 있겠네. 그치? 자, 그래서 몇이요? 5n이 50이니까 n이 11대 3 나올 거라고. 그치? 그래서 만족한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A가 49일 때는 AN이 49 더하기 n-1 곱하기 마이너스 5니까 54-5n이 3 나오는 거는 만족하지 않겠네. 그치? 그래서 만족하는 게 이거밖에 없네. 그래서 우리가 찾고 싶은 첫째 항 A는 48일 거라고. 알겠어요? 되냐고. 여기 모의고사로 치면은 객관식 마지막 문제 정도로 나올 수 있는 문제야. 어디서 나온 문제냐면은 이 올해 수능 특강에서 나온 문제입니다. 고3 애들은 이런 싸움을 하고 있어. 우리도 한 6개월만 있으면 이런 싸움을 해야 돼. 이제. 자, 여기까지 정리해 보시고 남은 시간 우리 공부 좀 하다 가야지.